좋습니다. 출발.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기야.
자, 마지막 박수 치면서 박수! 박수! 박수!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 들어줘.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 여기 오신 여러분들의 함성 한번 들어볼까요? 다시 한번 더 크게! 최고입니다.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저를 들어줘. 여주의 사랑을, 여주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여주가 좋아. 다 같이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젠 알겠니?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박수 주세요!
예!
나 연예인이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주 따뜻하게 손을 들면서 인사 한번 해봐요. 반갑습니다. 박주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추운 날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벚꽃 예쁘게 핀 거 많이 보셨어요? 네. 나 여러분 너무 부러워요. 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여주 빨리 왔는데 스케줄이 있어가지고 도착하니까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래서 여주의 벚꽃을 지금 느낄 수 있는 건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나마 박주희가 벚꽃의 아름다움과 그리고 여주에 오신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을 한번 느껴봤으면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aughs> 오늘 같은 날은요, 박수 많이 치시고 몸도 이렇게 어깨도 들썩들썩 하셔야지 여러분들 감기 안 걸리십니다. 이렇게 벚꽃축제 오신 여러분들 오셨으니까요, 오늘 같은 날 박주희가 신곡으로 한번 인사드릴까 합니다. 괜찮을까요? <laughs> 신곡 청바지라는 곡을 발표했는데요. 이제 막 방송을 시작해서 아마 2주 후쯤이나 여러분들이 방송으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주에서 박주희가 여러분들의 기운을 좀 받을까 합니다. 청바지 응원해 주시겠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박주희가 이렇게 좀 청으로 입고 왔는데, 실은 다음 곡 청바지라는 게 우리가 입고 있는 청바지라는 것보다 줄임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바지 이렇게 한자 한자 운을 띄워주시면 박주희가 청바지를 한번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도와주실 거죠? 네, 하나 둘 셋 하면 청부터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청춘은 바로 지금! 청춘은 바로 지금에서 청바지라는 곡을 발표했습니다. 빠바바바. 다른 데 이때 가면 이제 박수 쳐주시고 그러시던데 빠바바바. 멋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벚꽃을 여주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는 이 시간이 바로 청춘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때요? 박주희가 함께하는 이 시간을 여러분 청춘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자, 선택하실 분들은 박수 한 장 주세요. 음악 부탁드립니다. 치셔도 되는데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우리는 청바지야. Now 행복은 이제 시작. Oh, now 사랑도 이제 시작. Oh, 꿈꾸는 대로 이루어지는 오늘은 기적 같은 날. 선택하면 이루어지는 지금 이 순간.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즐거운 인생이야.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오늘은 내가 퀸이야. 건배 우리는 청바지야. 우리는 청바지야. Now 자신을 사랑해봐. Oh, now 뭐든지 할 수 있어. Oh, 시작이 이미 절반이야. 늦었다 생각하지 마. 선택하면 이루어지는 지금 이 순간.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즐거운 인생이야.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오늘은 내가 퀸이야. 건배 우리는 청바지야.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즐거운 인생이야. 청춘은 바로 바로 지금 오늘은 내가 퀸이야. 건배 우리는 청바지야. 우리는 청바지야. 와우!
<laughs> 노래 제목 기억나세요? 네. 제목이 뭐라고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청춘의 힘으로 멋지게 오늘 여주 벚꽃축제를 즐기셨으면 합니다. 어때요? 즐거우셨나요? 네. 좋습니다. 박주희 신곡을 향해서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신 여러분한테 오늘 박주희도 미약하나마 큰 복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라는 곡으로요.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복 가득하시고 행복하셨으면 그런 마음으로 럭키 보내드릴 텐데 복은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복이 안 온답니다. 뭔가 박수를 친다거나 함성을 지른다거나 <laughs> 그래서 뭔가 이렇게 액션을 하는 사람한테, 그런 분들한테 세상에 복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여주 벚꽃축제 오신 바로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대한민국에서 이 시간 행운과 복이 내가 가득하다는 그런 생각으로 한번 즐겨봤으면 합니다. 럭키 보내드릴게요. 자, 복 받으실 분들 박수 치면서 에이, 에이. 뒤에 계신 분들도 복 많이 받으세요. 헤이! 내 맘에 꼭 드는 사람을 만날 것 같아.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걸 보니 얼마나 너를 기다렸는데 이렇게 깊은 밤 널 만나다니 이 밤이 너무너무 행복해. 당신이 너무도 아름다워. 너를 만난 오늘 밤을 영원히 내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서 내 가슴 깊은 깊은 곳 그곳까지 그대의 향기로 나를 취하게 해. 여기 오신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헤이! 자, 영원의 춤으로 갑니다. 파란 하늘 맹고는 붉게 날개처럼 우리들의 마음은 하늘에 날아가요. 서로 같이 손을 잡고 행복의 노래, 즐거운 노래 불러요. 자, 다 같이 할게요. 영원한 친구 다시 한번. 행복한 마음으로 즐거운 인생 항상. 좋습니다. 영원한 친구, 행복한 마음으로 즐거운 인생. 예! 자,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꿈을 반하는 수많은 여자처럼 우리 모두 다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다 같이 손을 잡고 행복한 노래, 즐거운 노래 불러요. 자, 다 같이요. 영원한 친구 이 노래 있죠. 행복한 마음, 즐거운 인생 다 같이. 좋습니다. 영원한 친구 반갑습니다. 즐거운 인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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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 예! 네, 진짜. 네, 그래요, 그래, 그래. 우리 언니, 그래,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찍으면 돼. 그렇지, 그렇지. 다른 것도 진짜 많이 주시고, 막 함성도 질러주시고. 내 무대에서 뛰어내려왔는데. 야, 여주에서 박수 받기 진짜 힘들다. 박수, 박수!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사진 찍었어? 나 이렇게 입 벌리고 있을 때 사진 찍었어? 아유, 그래, 우리 어머니만 잘 나오면 돼. 나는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고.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괜찮아요. 그래, 하나, 둘, 셋. 아이고, 감사합니다. 제가 무대에서 노래하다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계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오신 분들을 좀 직접 뵙고 싶어서 무대로 내려왔는데 예, 무대를 내려와도 사진밖에 관심이 없으시구나. <laughs> 아주 좋아요. 그래요. 그렇지, 오늘 치즈. 그렇죠. 예. 여전히 군데군데 그냥 자기 할 일 하시면서 가수님의 노래를 마음껏 불러라. 나는 마음껏 즐기겠다. 아주 좋은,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주희가 마음을 하나 먹었어요. 요때는 가수만 노래할 수 없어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좀 목청을 높여서 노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만 노래하고 갈 수 있나요? 네, 목청 준비 되셨어요? 굉장히 쉬운 곡으로 갈 거예요. 얄미운 사람 아시죠?
저 그렇습니다. 저를 잘 보세요. 원래 이런 날에는 그래요. 이렇게 막 이렇게 추면 재미가 없어. 이런 날을 평상시 안 하던 거 막 이런 우와 이게 저는 이렇게 놀아야 재밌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엄지손가락 세우면서 트로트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벚꽃 이렇게 축제에 오신 여러분들 여주에 왔잖아. 마음껏 즐기고 가셔야지. 우리 학생 봐봐. 이미 준비가 다 돼 있어. 그렇지. 그렇지. 단화 신고 와가지고 바닥을 마음껏 비벼요, 우리 학생. 예, 요렇게 한번 즐겨봤으면 합니다. 어디 한번 가볼까요? 그래서 한번 가봅시다. 자, 얄미운 사랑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CD가 박주희를 닮아가지고 요 정도 박수가 안 나오면 안 돌아가겠대. <laughs> 그래서 거부를 하는 것 같습니다. CD가 안 돌아도 나는 사진을 찍겠다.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언니도 예뻐요. 그래요, 그래요. 오늘 벚꽃 축제라 그래가지고 박주희가 안에 벚꽃 색깔 입고 왔는데 알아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 예뻐요? 예, 이제 음악이 좀 괜찮을까요? 뭔가 신호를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직도 안 돌아갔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면 막간을 이용해서 퀴즈 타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어요. 목소리 크신 분이 박주희한테 질문해 주시면 모든 걸 진실로 말할 것을 맹세하겠습니다. 저 궁금하신 거? 에? 뭐 패스. 가슴 아픈 질문 아시네. 그렇잖아요. 자기야 부르면 가수는 이렇게 막 이렇게 노래 제목 따라 간다고. 예, 그래서 아, 오늘 오빠가 나의 애인이야? 응. 그럼 당연하지. 자, 오빠 사진기 있어? 증명할 게 없잖아. 기회가 왔는데. 그치? 우리 오라버니가 자, 하나, 둘, 셋. 내가 이래서 시집을 못 간다고. 전국에 자기야가 너무 많아. 아, 그래요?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아버님 이러시면 안 돼. 그래, 그래요. 자, 이제 여러분들 덕분에 CD가 돌아간답니다. 자, 얄미운 사랑부터 가겠습니다. 박수! 좋다! 그렇지, 우리 자기야. 그렇지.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 슬픈 음악처럼 마음 돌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람. 미련만 남겨놓고 돌아가느냐 얄미운 사랑. 내 미련 때문인가 먼 길을 가게 가서 아픔만 주고 간 사랑. 정주고 멈추고 사랑도 좋지만 지금은 남이 되어 떠나가느냐. 이별의 아픔을 나 가져가나오. 다같이 얄미운 사랑. 잘하셨어요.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얄미운 사랑. 듣던 음악처럼 이 마음 올려놓고 저 멀리 떠나간 사랑. 헤이! 헬스! 헤이! 헤이! 자, 이제 박자 맞춰서 박자가 빨라집니다. 그렇죠! 헤이! 저 뒤에 계신 분들도 마음 약해서 참지 못했네. 에이, 손이라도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생각나면은 쓸쓸하네요. 내 마음 허전하네요. 생각하면 그 얼마나 정다웠던가. 나 혼자서 길을 가면 눈앞을 가려 뜨거운 눈물에 흘러내려. 다 같이 못했네. 많은 너를 찾지 못했네. 생각하면 그 얼마나 정다웠던가. 나 혼자서 길을 가면 눈앞을 가려 뜨거운 눈물에 흘러내려. 다 같이 나는 너를 찾지 못했네. 이쪽에 계신 분들도 복 많이 받으세요. 헤이! 사랑합니다. 호! 벌써 호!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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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신난다. 저 푸른 여주에 어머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함께 살고 싶어. 봄이면 신엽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어 겨울이면 행복하네. 멋지게 좋아요. 인정. 좋다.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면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면 님과 함께 같이 산다면 저 푸른 여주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백년 살고 싶어. 여주 벚꽃축제 오신 여러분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